예, 다시 나타났죠. 자, 여러분들이 열심히 하고 계시니까 저도 여러분에게 뭔가를 더 더 열심히 제공해 드리려고 저도 노력하고 여러분도 노력하고. 자, 이번 시간에는 취득세 과세 대상물을 잡으러 가죠. 자, 과세 대상물을 잡는 건 너무너무 쉬워요. 과세 대상물 아무것도 아니에요. 자, 취득세 대상은 법에 열거돼 몇 개 안 돼요. 몇 개 기껏 해봤자 이것밖에 안 돼. 자, 요것만 계속 따라서 두 번, 세 번 하시면 돼. 자, 취득세 대상물은 부동산, 차량, 기계, 선박, 항공기, 임모, 광업권, 어업권, 양식업권, 각종 해운권. 숨 한 번 들이마시고 다 해버렸네. 이렇게 자꾸 읽으셔야 돼. 자, 다시 읽어요. 자, 그럼 그 암기를 할 때 제일 좋은 방법은 읽는 거예요. 그래서 예전에 서당에 가면 하늘 천 따지 막 하고 막 그래서 소리내서 막 외웠잖아요. 그 이유가 요거 소리내서 암기를 하는 순간 이거 외워지는 거예요. 소리내서 소리내서. 그래서 초등학교 저학년일수록 국어책의 이름이 말, 듣, 쓰. 말하고 듣고 쓰고, 말하고 말하고 그 다음에 듣고 그 다음에 마지막에 연습하고 끝. 봐요. 지금 그래서 그 방식으로 제가 강의를 하는 거예요. 자, 따라서 해보세요. 자, 여기서 따라서 할 때 <laughs> 여러분들 조심하세요. 어디 갈다가 갑자기 이어폰 꽂고 가시다가 갑자기 따라서 크게 버리시면 안 돼요. 자, 부동산, 차량, 기계장비, 선박, 항공기, 임모, 광업권, 어업권, 양식업권, 각종 해운권. 이게 취득세 대상이에요. 그런데 이 부동산 속에는 토지와 건축물을 포함합니다. 토지와 건축물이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토지와 건축물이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이런 거예요. 토지와 건축물을 포함하겠습니다. 그럼 토지 건축물을 포함한다 이 말은 이 토지 건물을 묶어서 통칭해서 부동산 이렇게 쓰는 거예요. 자, 그럼 취득세 대상이 되는 거 잡았죠? 그럼 자, 연습. 자, 취득세 대상이 되는 물건들을 이렇게 연습하는 거예요. 몇 개 안 되잖아요. 이것만 연습하면 돼요. 자, 기계 대상이 된다. 어업권 된다. 양식업권 된다. 해운권 된다. 전세권 안 된다. 해운권 된다. 부동산을 취득할 수 있는 권리 안 된다. 네, 광업권 된다. 항공기 된다. 해운권 된다. 지상권 안 된다. 특허권 안 된다. 부동산 임차권 안 된다. 선박 된다.
뭐 대상물 별것도 아니네. 봐요. 취득세 대상이 되는 물건들은 진짜 단순해요. 취득세 대상이 되는 물건들은 이렇게 단순하다는 이야기. 이렇게 단순한데 왜 안 하신가 모르겠어요. 아니요, 제가요, 이거를요, 이걸 다 어떻게 어떻게 외워보려니까 부차, 기선, 황, 임, 광, 어, 양 해요. 뭐 이렇게 머리 글자 따라서 외우려니까 어려웠어요. 외우려니까 어려운 거예요. 절대 이걸 암기를 하실 때 그렇게 암기하는 게 아니라 암기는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읽으셔야 돼요. 자꾸 읽어가지고 하나씩 하나씩 읽어내세요. 부동산, 차량, 기계, 선박, 항공기, 임모, 광업권, 어업권, 양식업권, 각종 해운권이 취득세 대상이네. 이렇게 읽어놓고 그 다음에 가서 이제 여기다 이게 대상이 되냐 안 되냐, O 아니면 X냐, 이거 주어지니까 주어지는 걸 가지고 이건 대상이다 아니다, 대상이다 아니다 연습만 하시면 되는 거예요. 자, 다시 기계는 대상이 된다, 어업권 된다, 양식업권 된다, 해운권 된다, 전세권 안 된다, 해운권 된다, 부동산을 취득할 수 있는 권리 안 된다, 광업권 된다, 항공기 된다, 해운권 된다, 지상권 안 된다, 특허권 안 된다, 부동산 임차권 안 된다, 선박 된다. 뭐요? 아무것도 아니잖아요. 취득세 대상물 아무것도 아니죠. 그냥 끝. 선생님 이렇게 빨리요? 봐요. 취득세 대상 별것도 아니라니까요. 그러니까 취득세 대상이 되는 건 아무것도 아니에요. 자, 실패를 걱정하지 말고, 아니 그냥 이거 안 된다라고 하지 마시고 부지런히 목표를 향해서 노력을 하시면 그만큼 보상을 받을 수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 번 반복하다 보면 돼요. 그러니까 자동으로 계속 돌리세요. 영상을 계속 돌리셔가지고 잘 모르겠으면 한 번 더 듣고 또 한 번 더 듣고 계속 계속 반복으로 들으시면서 아, 취득세 대상물을 오늘 중으로 내가 외워버리겠다. 그럼 한 10번 들어봐. 10번 듣고 아, 이거 눈을 감고 이건 대상이다, 대상이 아니다, 대상이다, 대상이 아니다 자꾸 보는 거예요. 그래서 핸드폰으로 이거 보면서 이건 대상이네, 아니네, 대상이네, 대상이 아니네 자꾸 이렇게 연습하시면 돼. 이렇게 노력을 하다 보면 내 것으로 만들 수 있는 거예요. 노력을 하다 보면 내 것으로 만들 수 있는 거지 노력을 안 하면 내 것이 되지는 않아요. 가만히 있는다 해서 머릿속에 들어오는 건 아니죠. 그래서 자꾸 자꾸 반복을 해주시고 여러분들 할 수 있어요. 여러분 하실 수 있으니까 끝까지 포기하지 마시고 자꾸 하시다 보면, 저하고 같이 하시다 보면 여러분들은 그만큼 좋아지실 거예요. 그러면 이제 마음에 들었죠? 자, 이게 강의들 마음에 들면 제일 먼저 할 일, 좋아요. 이제 다음번을 위해서 구독. 자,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 이번 취득세 과세 대상물은 여기서 마치죠. 네, 수고하셨습니다.